네, 질의하기 전에 문진국 의원님 좋은 질의 감사드립니다. 이행강제금, 체불임금, 뭐 과태료 이런 것들 안 내고 있는 것들 한꺼번에 모아서 이렇게 체납 독촉하는, 예, 찾아다니는 무슨 조직을 일원화할 필요도 있지 않나 싶은데, 예. 법은 곧 정기국회에서 이번에 통과시키는 걸로 같이 협심해서. 네, 저 노사발전재단 오늘 고생 많으신데 노사발전재단 우리 이정식 사무총장님 앞으로 좀 나와주세요. 원래 이제 노사발전재단이 굉장히 이질적으로 태생이 좀 이질적일 수밖에 없는 조직이기도 합니다. 노동계 그리고 이제 경총에서 근무했던 경총의 사람들로 처음 구성이 되었고, 그 뒤에 무슨 위탁 사업을 한다 그래서 사실은 그 비정규직을 또 잔뜩 이렇게 또 데려다가 일을 하면서 하다 보니 이게 내부적으로도 뭐랄까요, 이게 그 물과 기름처럼 잘 되지 아니하고 그런 갈등들이 있어 왔는데 여전히 잘 정리가 안 되고 있고 그런 것 같아서 참 가슴 아픕니다. 지금 저희를 잠깐 휴식 시간에 의원님들이 이 정도 되면은 재단 해산해야 되는 거 아니냐라는 얘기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이제 저는 거의 정리되어 간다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깊이
하여간 고민하겠습니다.
뭐 머리는 더 하얘지신 것 같은데 그래도 뽑히지는 않으셨으니 아직은 견딜만 하다고 봐야 되는 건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 과정에 노사발전재단이 사람 채용하고 직원들 채용하는데도 일종의 갑질 같은 행위들을 좀 하고 있는 것들을 지적하고자 합니다. 올해 6월 25일 날 직원 채용 공고를 했습니다. 1차 일반 정규직으로 채용한다고 했어요. 그 8명 기재부로부터 TO를 받아가지고 공고를 했는데 공고 후에 7월 12일 날 채용 취소 공고를 다시 냅니다. 그래서 지원했던 사람들은 열심히 사실은 준비를 했었는데 너무 황당하죠. 갑자기 채용을 취소한다니까. 왜 그랬냐고 봤더니 일단 내부에 있는 무기계약직들이 이의 제기를 아주 심하게 했었고, 우린 무기계약인데 왜 갑자기 일반직, 정규직 채용이 있냐는 거 하고, 또 내부적으로 직제 규정이 미비한 부분. 둘 다 문제죠. 그리고 다시 9월 20날 이번에는 직원 채용 재공고를 내는데 HR 컨설팅직이라고 해서 이건 이제 정규 그것도 아니고 그냥 무기계약직이라고 하는 단서를 해서 또 채용을 합니다. 정규직 채용형 인턴도 원래는 인턴 기간 끝나면 뭐 이렇게 심사하고 해서 채용을 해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 그냥 종료를 시킵니다. 채용형 인턴 공고를 올해 초에 하고 인턴 계약 기간을 5월부터 7월까지 두 달 정도 유지한 거죠. 그리고 7월 31일 날 인턴 기간이 만료됐는데 정규직으로 전환하지 않았습니다.
인턴이 되기 위해서 이게 정규직으로 채용되지 않은 최초의 케이스고 인턴이 되기 위해서 얼마나 어려웠냐면 그 1대 73의 경쟁률을 뚫고 인턴이 됐어요. 거기다가 서류 접수시키고 필기하고 면접까지 해서 이 인턴이 된 사람이 인턴에서도 인턴 채용될 때 상당히 높은 점수를 받았는데 채용이 안 됐습니다. 저는 이런 거는 그 해당 그 기관에서 일종의 채용을 빙자한 갑질이라고 봐집니다. 그리고 최근에 있었던 무기계약직 청년 인턴 지원자에게 요구하는 2달 인턴십을 하는데 2달 끝나고 난 뒤에 PT에서 10분 동안 본인이 직접 수행한 컨설팅 결과 보고서를 발표하라 그래요. 도대체 2달 동안에 인턴이 컨설팅을 하면 얼마나 많이 할 수 있었겠어요. 컨설팅 하는 거를 지켜보기나 했을 것 같은데 그거를 컨설팅 수행 계획서나 또는 컨설팅 결과 보고서를 발표하라고 합니다. 굉장히 높은 수준의 또 PT를 요구하기도 합니다. 그 전산 업무직도 마찬가지로 청년 인턴한테 과도한 임용 기준을 강요하는데 기본적으로 지금 임용 기준에 저 위에 있는 세 가지 요건, 기능직 또는 고용직 공무원으로 재직한 사람이거나 당 재단 상당 직급으로 공공기관에서 재직한 사람이거나 해당 분야의 업무 수행 능력이 있다고 인정되는 사람 중에서, 저게 기본이에요. 사람 중에서 전산, 정보 보안, 정보화 뭐 이런 자격증을 보유하고 있는 사람. 이거는 무슨 허들을 저 높이다가 이렇게 설치를 해놓고 청년들에게, 그러면 청년은 내가 그래도 공부를 전산과 관련한 걸 뭘 좀 한 게 있으니까 나는 위에 뭐 고용직 공무원은 아니었었고 공공기관에 근무도 안 했었지만 그래도 공부를 한 게 있고 하니 나는 해당 업무 수행 능력이 있다고 볼 수 있지 않을까라고 하는 사람들에게 사실은 희망 고문하는 거 밖에 안 되는 그 체계가 안 잡히고 할 때는 지나지 않았습니까? 그 내부적으로 여전히 물과 기름으로 떠돌고 있는 것들은 저는 그냥 이게 벌써 몇 번째 얘기가 되는지 모르지만 어떤 식이든지 특단의 조치가 취해져야 할 거라고 봐지고요. 물과 기름처럼 움직이면서 사실은 내부적으로 부패하고 있는 것에 대해서 물은 물대로 기름은 기름대로 서로 뭐 이렇게 눈먼 돈이 있으면 어떻게 가져갈 수 없나를 고민하고 있는 이런 상황이면 재단이 존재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 가운데서 새로운 사람들을 채용함에 있어서도 이런 식의 업무 행태를 보이고 있는 거에 대해서 심히 유감스럽습니다. 어떻게 개선하실 건지 말씀 한마디 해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많이 부족해서 노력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많이 여러 가지 아직도 의원님들께서 우려하는 이런 일들이 발생을 했는데, 오늘 의원님들께서 많은 분들이 지적하신 이런 내용들이 재단이 한 번 더 거듭나고 이런 문제들이 없을 수 있는 그런 좋은 전 계기가 되리라고 봅니다. 저희들이 하여간 열심히 노력을 하겠습니다.
아니 무슨 뱀입니까? 맨날 허물 벗듯이 계속 거듭난다고 하는데 언제까지 거듭나시기만 계속 반복하실 거예요.
그리고
저희가 종합감사하기 전에 지금 오늘 하루 종일 의원님들한테 지적받으신 것들을 감안해서 지금 단체 협상도 하고 계시다고는 하지만 노사가 같이 모여서 고민을 하셔서 뭘 어떻게 할 것인지를 노사가 합의하에서 제출을 하나 해주시길 바랍니다. 위원회에.
알겠습니다.
그리고 건설근로자공제회 권영순 이사장님.
네.
건설 기능인력 숙련 수준별로 수급 전망이라고 하는 게 건설 인력 수급 실태 및 훈련 수요 조사에서 건설 인적자원개발위원회에서 만들어진 자료인데, 이거 말고도 고용부에서 만든 산업별 고용 동향의 자료에도 보면은 건설 쪽에 필요한 인력 수급이 제대로 되지 않고 있고 향후에도 계속 문제가 된다. 그러다 보니까 외국인 노동자에게 점점 더 의존하게 되고 이것이 결국은 또 내부 시장을 계속 어렵게 만들고 있다라고 하는 얘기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숙련 인력도 부족하고 미숙련, 비숙련 인력도 양쪽이 다 부족한 상황인데, 이것은 노동자도 동의하는 바고 사용자도 동의하는 바입니다. 그러니까 인력이 필요하다고 하는 건 노사가 다 동의를 하는 것이고요. 실제 그렇다고 하면 건설기능 인력이 제대로 공급이 되어야 되는데 현실은 좀 그렇지 않은 상황이죠. 기초기능교육 가르치는 공고는 뭐 줄어들고 있고 근로자 단체가 운영하는 훈련시설도 뭐 감소하고 있는 상황이기도 합니다. 지금 건설근로자공제회가 운영하고 있는 훈련기관 지정해서 이제 운영하고 있는 것들을 보면 지금 올해 24개 기관에서 47개 과정, 그냥 2017년도 기준으로 보면 한 8,400여 명 정도만 훈련을 하고 있는, 그것도 기능 향상 훈련을 하고 있는 상황인데 굉장히 많이 부족하죠.
예. 네.
앞으로 필요한 인력에 대해서는 좀 많이 부족하다고 봐집니다. 그리고 최근 5년간 공제회에 가입한 건설 노동자들 중에서 청년 비율을 보면 청년 비율은 의외로 또 높은 편이기도 합니다. 한 20%에서 25% 사이를 왔다 갔다 하는, 즉 다시 말해서 이 청년들을 실질적으로 훈련시키고 기능 향상을 시켜서 숙련화시키고 또 새로운 청년들이 들어올 수 있게 하는 그 건설 기능 훈련을 위한
1분 더 드려.
있습니다. 저는 뭐 사실 예산으로 보면 건설근로자공제회의 그 일반 회계 관련한 그 부가수익금, 그거로 인한 잉여 수익도 좀 있으시기도 하고 하기 때문에, 그다음에 이제 훈련 비용 같은 경우에는 뭐 훈련 기금, 그 기금을 써서도 할 수 있고 잉여금 같은 걸로 장비비 같은 거 활용하는 방법 여러 가지 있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저는 뭐 근로자 공제회에서 고민하는 방식도 있을 거라고 봐지고요. 향후 필요한 인력에 대해서 훈련을 실시하는 것, 그에 따른 예산, 방법 어떻게 하는 것이 좋은지, 그것도 뭐 서울에만 다 있어서는 안 될 것이고 권역별로도 필요할 수도 있고 하니까요. 어떻게 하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인지에 대한 것을 한번 얘기를 해봐 주시고, 오늘 답변이 안 되면 저희가 종합감사 할 때까지라도 좀 안을 만드셔서 저희 의원실로 보고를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의원님 지적에 전적으로 공감을 하고요. 건설 근로자들에 대해서는 그 기능 인력 그 훈련 시스템 자체가 현재 완비가 안 돼 있습니다. 거의 뭐 그 단절적으로 운영되고 있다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취약한 형편입니다. 그나마 저희가 일부 한 8,000명 정도 훈련을 실시하고 있는데 그 훈련 규모도 늘어나야 되고, 말씀하신 대로 지역별로 조금 안정적인 훈련 기간을 만들어서 거점 훈련 기간으로 운영할 필요도 있다고 저도 생각을 합니다. 다만 이제 이 산업 차원의 훈련을 시스템을 어떻게 가져갈 것이냐에 대해서는 좀 고시적인 담론 수준에서 좀 노사정이 좀 머리를 좀 맞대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하신 잉여금에서 뭐 훈련 장비를 대느냐 마냐, 이거는 굉장히 좀 아주 작은 규모고요. 고용보험 기금을 활용할 거냐, 아니면 사업주 단체가 일정 기금을 모아서 훈련을 적극적으로 추진하는 소위 ISC라는 것을 활용해서 사업주 단체들이 좀 주도적으로 하는 시스템을 만들 거냐, 이런 부분에 대한 담론들이 좀 필요해서 저희 지금 건설 인자위가 저희 그 공제 지금 노사정 그다음에 기업하고 이렇게 묶어서 지금 각 기관들이 참여해서 논의는 하고 있습니다. 연구 용역도 하고 있고. 그래서 그런 자료들을 토대로 해서 한번 IS에서 하든가, 아니면 지금 청와대 일자리위원회에서 건설 일자리 분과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에는 이제 노사 공익들이 참여해서 논의를 하고 있는데, 거기서 전체 산업 차원에서 그 훈련 시스템을 어떻게 가져갈 것이냐 하는 부분을 논의하는 것도 하나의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런 것은 저희가 이제 공제회만의 단독으로 결정하기는 좀 어려운 측면이 있고, 정부하고 노사 또 공익 전문가들이 좀 모여서 조금 수기를 해서 빠른 시일 내에 그런 것들을 좀 단계적으로 어떻게 확충해 나갈 것인지에 대해서 조금 그 안을 만들어 보는 수순을 밟아갈 필요는 있다고 저도 생각합니다.
필요한 인력은 있는데 훈련이 되지 않아서 인력이 방출되지 못하는 상황인 것.
예. 네.
그런 것들은 준비가 부족해서 결국 안 되고 있다고 하는 얘기밖에 안 되기 때문에 답변이 될 수 없다고 봅니다.
네. 그래서 뭐 연구 용역 자료라도 뭐 저희가 한번 보내드리고 한번 보고.
네, 수고 많으셨습니다. 다음은 임이자 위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전현희 의원님 안 해?